무술년 새해 각 기관에서는 시무식을 통해 첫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거리에서 주민들에게 새해 인사를 건네는가 하면 빵을 만들어 기부하는 등 색다른 시무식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최은호 기자입니다.
네거리 보행로에 한 줄로 선 구청 직원들이 출근하는 시민들을 향해 고개 숙여 인사를 합니다. 새해 첫 업무를 거리 인사로 대체한 대전 대덕구 시무식인데 400여 명의 직원이 4개 교차로에 나섰습니다. 실내에서 진행되던 기존 시무식에서 벗어나 직원들도 마음가짐을 새로 다졌습니다.
이렇게 색다르게 시무식을 하고 있는데요. 저도 이번에 2년 차에 접어드는 직원이긴 하지만 신선한 마음가짐으로 2018년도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넓은 볼에 밀가루와 버터, 달걀을 넣고 반죽을 만드는 손길이 분주합니다. 직원과 자원봉사자들이 빵을 만들어 어려운 이웃을 위해 기부하는 색다른 시무식입니다. 이 자리에서 만들어진 초코 머핀과 단팥빵 400개는 지역 아동센터 등에 전달됐습니다.
사무적인 시무식을 하는 것보다는 저희 직원들과 봉사원님들이 같이 이렇게 열심히 빵을 만들어서 그 주변에 돌리는 것이 저희 그 적십자사의 그 의미에 맞다.
방호복 대신 멋진 정복을 차려입은 대전 소방본부 소속 대원들이 오늘은 화재 진압 도구 대신 악기를 손에 들고 무대에 올랐습니다. 휴일마다 틈틈이 연습해온 실력을 아낌없이 발휘하자 자리에선 박수 세례가 쏟아집니다. 대전시는 소방악대의 경쾌한 공연을 통해 한 해 업무 시작을 알렸습니다. TJB도 전 직원이 참석한 가운데 시무식을 열고 진정한 지역 방송으로 더욱 발전하는 한 해가 되길 다짐했습니다. TJB 최은호입니다.